그럼 바로 그러면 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고고싱!
오케이, 고고싱!
고고싱! Beautiful life, beautiful thing.
띵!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지?
짠!
맛있겠죠, 여러분?
네, 부산 여자 주연이와
대구여자 현영입니다.
저희가 네, 집이
네, 저희가 지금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인천에 왔잖아요. 네, 그쵸, 주연씨?
네.
처음으로 인천에 와가지고 저희가 좀 찾아보니까 인천에 이국적인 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맞아요. 네, 인천이 어떤 면에서는 이국적이고 어떤 면에서는 또 현대적이고 또 서울보다 뭐 멀고 뭐 제주보다 뭐 가까운 인천 뭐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저희가 방방곡곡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laughs> 네.
이름하여 주연이와 인천 트립!
현영이의 배틀 네, 우리가 대결할 첫 번째 장소는 어디인가요, 주연씨?
네, 요즘 뉴트로 트렌드에 완벽히 어울리는 곳을 제가 또 찾아왔죠.
어딘가요?
바로 동인천 개항로입니다.
저도 봤어요. 와, 나 진짜 보고 우리나라 아닌 줄 알았잖아.
아, 그래.
아, 진짜로. 제가 준비한 코스는 바로, 또 여자라면은 인생샷 한번 남겨줘야죠.
맞죠, 맞죠?
네, 인생샷 남기는 인생샷 개항로 코스입니다. 네, 따라오시죠. 빨리 me.
고!
Go!
야!
저 박수 쳐주세요. <laughs> 제가 소개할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어디죠?
익숙하시지 않아요? 여기?
뭔가 익숙한 것 같아요. 어딘가요?
정말 영혼이 없으시네요. <laughs> 네, 여기 여러분 아실 분들 다 아실 것 같은데, 네, 도깨비 촬영장 여기 그 아시죠?
<laughs> 손 들어보세요. BGM 깔아주세요.
<laughs> 지나가는 장면 여러분 아시죠? 바로 그 장면인데, 네, 여기 저희가 원래 그 뭐지 카메라 같이 가려고 했는데 촬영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좀 얄미울 수도 있겠지만 저희 둘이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이따 봬요. 안녕.
안녕.
진짜 그 좀 약간 오래된 책 냄새? 맞지?
그리고 안에 그거 수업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좀 약간 약간 카페처럼 약간 스터디 그룹? 약간 좀 앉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여기를 또 왜 추천했겠냐면은 <laughs> 여기를 왜 추천을 했냐면은 저희가 또 있잖아요.
스터디 했겠냐면은
인스타 사진 좀 자주 올리잖아요, 요새.
아, 완전 완전
맞죠? 알죠? 인스타 그 갬성 사진 알죠? 알죠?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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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여기 딱 그 사진 아닙니까? 그 딱 그 필터 딱 그 씌우면 그 알죠? 그 느낌 갬성.
완전 완전 레트로 감성.
그래서 무슨 말이라고 찍어달라고.
아, 달라고.
<laughs> 찍어.
휴대폰 달라고. 달라고. 자, 쓰세요.
어떻게 나와요?
이쁘게 나와.
이쁘게 나와? 나 그럼 뒷사진 찍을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왼쪽으로 조금 더 와봐.
고!
아, 근데 여기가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길거리 자체가 좀 약간 레트로 감성이에요.
약간 레트로, 레트로, 레트로.
레트로 감성이에요. 레트로 감성. <laughs> 봐봐, 이거 봐봐. 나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아한다고. 여러분 진짜 너무 레트로 감성 아니에요?
완전 헌책 사고 팝니다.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보지 않아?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봐, 나.
어디야?
이 루비 셀리가 야.
도착을 <laughs> 했습니다.
입니다. 도착을.
여기 되게 조그맣게 숨어 있어서 찾아오실 분들은 여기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간판. 네, 일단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기대되는데? 여기에요, 여러분. 아, 진짜 신기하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십시오. 우와, 예뻐.
굳어 있는 건가? 아, 굳어 있는 거네. 여기가 제일 신기한 것 같아.
응. 욕조가 이렇게 좁네?
여기 너무 예쁨.
욕조 진짜 좀, 이거 그냥 5살 꼬마에 들어가면 끝이겠는데?
여기 완전, 여기가 제일 이쁘다.
여기는 뭐야? 아, 아무것도 아니구나.
됐나요?
네.
오케이. 힘드네요, 현영씨. 바통 탔지?
아까 보니까 옆방도 좀 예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제 좀 다양한 방을 구경시켜드리기 위해서 저는 저기를 조명을 포기하고, 오, 여기는 어떻게 찍어야 할까요, 사진을?
그럼 구도를 한번 잡아볼까요?
<laughs> 구도를 됐어요?
네. 죽여줘요.
왜 그만을 안 해주신 거죠?
네?
<laughs> 왜
계속, 계속 포즈를 취하시길래요.
그만할 때 동안 계속 했는데.
계속 포즈를 취하시길래 눌렸어요.
마음에
<laughs> 잘 찍었죠?
네, 잘 찍으셨네요. 좋아요.
완전 좋아요?
네.
역시.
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인생샷 코스가 끝이 났는데요. 주연 씨 어떠셨나요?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인스타에 올릴 사진들이 완전 어마어마하게 많아졌어요, 지금.
한그득이지, 한그득. <laughs>
저도 이제 야심차게 준비를 완전 긴장하셔도 돼요.
하셨나요? 좀 긴장 반 기대 반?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주연 씨가 준비한 코스로 저희는 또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고싱! <laughs>
고고싱! 따라라라따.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이거 봐요.
너무 예쁜데?
Beautiful life, beautiful thing. 따라라라라라라라. 여기 이쁘다. 짜잔. 되게 진짜 약간 경주 온 것 같아, 경주.
근데 계속 돌아다녔더니 배고파.
마침 내가 짠 코스가 바로 여기입니다.
어딘데?
뭐야 그 표정은?
아니, 간판이 없길래.
여기는 그 마틸다 개항로.
여기! <laughs>
완전 미스터 선샤인이란 드라마 보셨나요? 개혁의 컨셉에 약간 개항로, 약간 그런 필? 약간 사진 맛집.
와, 너도 정말 갬성으로 찾았구나.
사진만. 약간 갬성.
<laughs> 우리 정말 통했다, 갬성.
약간 갬성.
<laughs> 나 근데 진짜 배고파.
좋아하잖아, 우리. 근데 안에 지금 식사 중이셔가지고 조금 조용히 하면서 밥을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아, 이미 다 촬영 그 허가까지 맡은 거야?
아, 당연하지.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진짜 예쁘다. 안 예쁠 수가 없다. 너무 예쁜데? 여러분 대박이에요. 이게 양고기는 뭐야? 양으로 된 고기. 양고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진짜?
근데 양고기 못 먹은 사람도 있더라.
진짜? 근데 나는 못 먹는 게 없지.
나도 그래.
저희는 밥 먹기 전에 무엇을 하냐? 아까 찍은 사진을 포토샵합니다. 사진의 완성은 필터. 다음에 제가 그 필터 그거 해드릴게요. 정말 저 장난 아니거든요. 공개요? 그거는 약간,
아, 그거 저희 약간 영업 비밀 소스, 영업 비밀 소스인데.
약간 댓글에 공개해주세요. 이게 많다.
네.
그러면 한번 생각해볼게요.
네, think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거 치즈인가?
치즈.
가루 치즈. 뭐예요, 이거는?
리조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버섯이 되게 얇게 돼, 이거 보여줘. 버섯이 되게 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너무 맛있겠다.
들리세요? 버섯이 되게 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자, 현영 씨 어떻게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네, 아, 진짜 배 터질 것 같아요.
저도요. 여기 완전 사진 맛집, 파스타 맛집, 그냥 모든 음식 맛집. 여러분 여기 꼭 오세요.
아, 진짜 여기 분위기도 그렇고, 아, 그리고 아까 그냥 막 찍었는데 사진도 진짜 잘 나왔어요. 그쵸? 인정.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제가 또 다음 코스로 준비해본 카페로 후식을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준비하셨나요?
네!
오케이, 기대도 좋습니까?
당연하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고고싱!
오케이, 고고싱!
고고싱!
어딘가요, 카페가?
짜잔!
여긴가요? 드디어 도착을 했나요?
바로바로 여기입니다!
분위기가 어떤가요?
뭔가 되게 좀 약간 오래된 스타일 같은데 맞나요?
네, 약간 일본의 적산가옥 느낌으로 1960년대 느낌으로 한 그런 카페입니다.
어. 네네. 여기도 약간 갬성 느낌이 조금 폴폴 나긴 하는데,
갬성, 레트로 갬성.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갑시다요. 이렇게 완전 일본 느낌이네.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여기 사진 찍기 딱 좋은 진짜.
진짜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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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거 밝기 조정 내가 해가지고 이쁘게 찍을게.
응?
멀고도 험한 갬성 사진 찍기.
우정.
아니야, 귀여워. 아, 귀여워. 대박이다. 이거 딱 그거 같다. 진짜 옛날 팥빙수 진짜.
이거 그거다.
배추를 가능한 꽃송이처럼 해봐요.
배추를 예쁘게 꽃송이처럼 한번 따라해보세요.
가능한. 아니, 그 말따라
대추를 뭔지 알죠?
<laughs> 망고?
떡인가?
떡인가?
떡이야, 떡.
아, 떡이네.
응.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나 팥빙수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야, 많이 안 달고 맛있다.
인천의 좋은 점.
시원해.
맞아. 지금 부산은 완전 쪄죽지.
대구 난리나 지금.
그냥 나가면 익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지?
응.
짠! 맛있겠죠, 여러분?
아, 별로 맛없어 보여.
진짜?
<laughs>
어떡해? 여기 팥 좀 묻힐까요, 여러분? 근데 이게 외관상 이래도 맛있어요, 여러분.
마리가 띵!
아, 싫어.
마리가 띵! 아, 이 느낌 진짜 오랜만이다. 네, 현영 씨, 제가 준비한 두 가지 개화기 느낌의 코스 어떠셨나요?
여기 지금 밥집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지금 여기 액자도 보시면은 개화기 느낌 나시죠? 소파도 그렇고 뭐. 그리고 지금 깜짝 놀랐던 거, 팥빙수가 진짜 옛날 약간 그런 팥빙수였어서 진짜 이렇게 좀 약간 개화기 느낌 나는데 좀 약간 한몫을 더 했던 것 같아요. 네.
맛있었어요?
네, 주연 씨 choice good.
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우리 뭐 다 먹었으니까 나갈까요, 이제?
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쓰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갑시다요.
아, 진짜 배 너무 불러요.
나도요.
<laughs> 네, 저희 지금 한 4시간?
네, 4시간?
5시간 정도 돌아다닌 것 같은데, 아, 진짜 시간 여행한 기분이에요.
완전 후딱후딱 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
진짜 갬성에다가 레트로에다가 개화기 좋았어 오늘.
레트로에다가 완전 완전 다양했어.
<laughs> 갬성샷도 많이 건지고, 그치?
네.
네, 일단 저희 둘 중에 코스 중에서 더 마음에 드는 코스를 투표를 해주시면은 와이번스에서
와이번스에서 저희에게
소정의 상품을
주신다고 합니다. 꼭 저 뽑아주세요.
저 1번, 1번, 1번.
저 뽑아주세요.
현영이, 대구여자 박현영.
아, 주연이, 주연이.
박현영 투표해주세요.
안주연 투표해주세요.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날 수 있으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